트럼프 역대급 경고장에 코웃음. 시진핑의 반격 남미 일촉즉발. 토지사랑TV 채널에서 분석해봅니다. 지금 세계는 다시 한번 미국과 중국의 정면 충돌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말싸움이 아닙니다. 무역·자원 군사외교가 모두 얽힌 전면전 신호입니다. 시작은 도널드 트럼프의 역대급 경고장이었습니다. 트럼프의 초강수 경고. 트럼프는 중국을 향해 사실상 최후 통첩에 가까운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중국산 핵심 제품 추가 관세, 남미 국가들에 대한 중국 투자 견제 압박, 중국이 장악한 자원항만 인프라 재검토 요구. 특히 트럼프가 강조한 지역은 바로 남미였습니다. 남미는 더 이상 중국의 뒷마당이 아니다. 이 말은 중국의 글로벌 전략을 정면으로 겨냥한 선언이었습니다. 시진핑의 반응은 코웃음. 하지만 중국의 반응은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여유로웠습니다. 시진핑은 공개 충돌을 피하며 조용히 반격 카드를 꺼냅니다. 중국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브라질 아르헨티나와 위안화 결제 확대, 칠레 페루 항만 지분 추가 확보, 남미 국가들의 미국 대신 중국 시장 개방 제안. 말보다 돈과 실물 자원으로 대응한 겁니다. 왜 하필 남미인가? 남미는 지금 세계자원 전쟁의 핵심 지역입니다. 리튬 전기차 배터리 핵심, 구리 AI 전력망 필수, 대두곡물 식량 안보 희토류 대체 자원. 중국은 이미 남미 주요 국가들과 20년 장기 계약을 맺어왔고, 미국은 이제야 그 사실을 뒤늦게 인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남미는 지금 미중 패권 충돌의 최전선이 된 것입니다. 일촉즉발 보이지 않는 전쟁. 문제는 이 싸움이 총 없는 전쟁이라는 점입니다. 관세 물가 충격, 자원 통제 산업 타격, 통화 결제 달러 패권 흔들림. 남미에서 불붙은 이 갈등은 결국 전 세계 투자시장과 부동산, 환율, 금리까지 모두 흔들 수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미중 충돌은 단기 이슈가 아닙니다. 10년짜리 패권 전쟁의 한 장면입니다. 남미에서 시작된 이 불씨, 다음은 아시아, 중동, 그리고 글로벌 자산 시장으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뉴스보다 흐름을 읽어야 할 때입니다. 토지사랑TV에서는 회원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세계 경제와 부동산 흐름 함께 읽어보시죠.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토지사랑.